지역 주민들의 불편사항으로 발생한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최영근 화성시장이 현장 방문에 직접 나섰습니다. 화성시 햇살드리 포도축제가 지난 십이일과 십삼일 양일간에 걸쳐 펼쳐졌습니다. 병점 이동 주민센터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음악을 이용한 프로그램을 주민자치센터에 마련해 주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 서구동에 자리 잡은 화성우체국이 지난 십사일 개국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화성시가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활력 넘치는 도시 일 위에 오른 데 이어서 여러 분야에 걸쳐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우리 시의 모습을 느껴봅니다. 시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최영근 화성시장이 지난 구일 주민 불편사항으로 접수된 민원의 문제점을 살펴보기 위해 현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최 시장은 발안중학교 앞 차량 유턴 차선 설치와 봉담 동아리 마을회관 건립 등에 따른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현장을 확인했습니다. 발안중학교 앞 차량 유턴 차선 설치에 대한 문제는 안전상의 문제점과 법적 검토 등을 감안해 한국토지공사와 화성경찰서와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조속한 시일 안에 해결될 수 있도록 지시했습니다. 동화리 마을회관 건립과 관련해 당초 주민들이 동화천 복귀공사를 통해 마을회관을 지어줄 것을 건의했으나 대체부지를 확보해 마을회관을 건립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이와 함께 최 시장은 동화리 일원의 주차장 부재로 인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유관기관의 긴밀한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송산면 사강시장 일원에서 지난 십이일과 십삼일 양일간에 걸쳐 햇살드리 포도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신종 인플루엔자에 대한 우려로 각종 행사와 체험 행사가 취소 내지는 축소됨에 따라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위주로 화성시 햇살드리 포도의 우수성을 도시민들에게 알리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반갑습니다. 화성시장 최영근입니다. 저희 그 송산 사강시장 내에서 처음 올해 포도축제를 했습니다. 기존에는 주로 생산지에서 했는데, 아, 사강시장 내에서 하게 된 게, 아, 재래시장도 활성화하자는 측면에서 했고요.
저희 송산 서신 마도를 비해서 화성 햇살들이 포도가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당도가 굉장히 높고 딴 지역 포도하고 다르게 뒷향기가 있습니다. 포도가 첫째 바닷바람을 맞고 황토흙에 조갯가루가 된 그런 흙에서 자랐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햇살들이 포도가 우수하다 해서 포도를 알리는 측면도 있고요. 아, 먼저 화성 시민들이 화성에 우수한 그런 포도를 같이 알자, 그리고 같이 소비하자는 측면에서 도농 간의 교류의 측면도 있고 타 지역에 우리 포도의 우수성을 알린다는 그런 측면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총각 내 야채가게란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뮤지컬팀이 관객들에게 화성시의 농특산물 햇살들이 브랜드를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선보여 관람객들에게 즐거움을 안겨줬습니다. 행사장 곳곳에는 농민들이 한 해 동안 정성스럽게 재배한 포도를 가지고 나와 직거래 장터가 펼쳐졌습니다. 화성시에서 재배된 포도를 처음으로 접해본 도시민들은 포도 시식을 통해 품질 좋은 햇살들이 포도에 매료돼 몇 상자씩 구입하기도 합니다.
오늘 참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또 포도축제뿐만 아니라 밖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공연도 하고 아이들하고 재밌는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화성시 이쪽 서신 쪽에 포도가 유명하다고 그래서 왔는데 포도를 먹어보니까 정말 당도도 좋고 싱싱하고 맛있네요.
포도 축제장 한편에서는 화성시에서 생산된 포도 중에서 우수한 포도를 관람할 수 있는 포도 품평회 전시장이 마련돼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포도의 빛깔과 당도, 무게 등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해 최우수 농가와 우수 농가 등을 가려내는 모습은 화성시가 포도를 재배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었으며 품질 좋은 포도가 재배되는 곳이라는 점을 느끼게 했습니다. 사강시장에서 열린 화성 포도축제는 관내 포도농가와 재래시장의 소득 증대에도 많은 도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병점 이동 주민센터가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주민자치센터에 영유아 프로그램을 도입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엄마와 아이가 다정하게 붙어 앉아 조그만 악기를 들고 즐거운 놀이 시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병점 이동 주민센터에서는 음악놀이 프로그램을 통해 영유아들의 정서와 신체적 발달을 도와주는 이른바 코앤코 프로그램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코앤코 뮤직 음악은요, 일단 통합적 음악 수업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신체 발달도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영어 음악도 들으면서 쉽게 음악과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수업 수업이고요. 또 영유아 아이들한테 좋은 이유는요. 아이들이 맨 처음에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심장 박동수를 느끼게 돼요. 근데 그게 모두 다 음악 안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그걸 기본을 가지고 음악의 박자를 어머니 심장 소리에 맞춰서 그걸 기초 단계로 하면서 아이들한테 음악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게 왜 좋냐면 음악 수업이 이제 아이들한테 가장 언어적인 발달 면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런 수업을 영유아 때 받으면 뭐 지금 굉장히 뭐 영어도 그렇고 우리나라 말 뭐 여러 가지 외국어들 많이 중시되는 시대잖아요. 그런 거에 있어서도 발달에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코엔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유아들은 트라이앵글과 작은 북 같은 도구를 치거나 두드리며 리듬감을 익히는 것이 특징인데 감각 운동과 인지능력 향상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코엔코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는 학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안겨주면서 일반 문화강좌 시설을 이용하지 않고도 수준 높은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수업을 들으니까 저한테도 동기 유발이 되면서 물론 수업 끝난 후에 집에서도 이제 음악을 좀 더 더 많이 틀어주고 같이 음악으로 놀아주거나 뭐 집에 있는 것 가지고 장난감을 음악, 음악 악기처럼 이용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게 좋은데요.
와서 보니까 영어를 쉽게 재밌게 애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을 좀 더 영어를 재미, 흥미 위주로 가르치면 더 좋을 것 같고 사회성이 높아지면서 친구들과 어울리는 법을 배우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코엔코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는 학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안겨주면서 일반 문화 강좌 시설을 이용하지 않고도 수준 높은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병점 이동의 코엔코 프로그램은 매월 회원을 모집해 오는 십이월까지 운영할 예정이며 수업은 이, 삼 세 영아반과 사, 오 세 유아반으로 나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 서구동에 자리 잡은 화성우체국이 지난 십사일 개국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화성 지역은 그동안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건물이 들어서 인구가 오십만 명에 이르면서 우체국 설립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저 동탄 신도시 지역이 굉장히 커지면서 우체국이 없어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우체국이 유월 일일부터서 이렇게 문을 열므로 인해서 그 우편이랄지 금융이랄지 우선 가까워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까워지다 보니까 모든 그 배달도 빨라지고 이렇게 돼서 이 지역 주민들 또는 화성 전체 주민들이 보다 과거보다는 한결 더 높아진 서비스 수준을 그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화성우체국은 이천칠 년 오월에 착공에 들어간 뒤 이 년 일 개월의 공사 끝에 지난 유월부터 임시적으로 문을 열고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대지 면적 육천팔십오 제곱미터에 총면적 팔천칠백칠십팔 제곱미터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금융 고객 상담실과 삼육오 자동화 코너를 갖추고 있어 지역 주민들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화성우체국은 이과 일 실 편제하에 집배원 여든네 명을 포함한 총 삼백오십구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금주의 단신입니다. 화성시 문학보건진료소가 이십사 년의 세월을 뒤로하고 새롭게 신축돼 지난 십일 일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문학보건진료소는 부지면적 육백구십육 제곱미터, 건축 연면적 삼백육십삼 제곱미터의 지상 삼 층 규모로 일 층에는 의료실과 통증관리실, 이 층에는 교육실, 체력 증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문학보건진료소는 신나는 체조교실, 고혈압 당뇨교실 등 노인질환과 만성질환 예방 프로그램 등 주민 건강을 증진시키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 촬영지로 유명한 뉴질랜드 허트시와 경기 화성시가 도시 교류 활성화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최영근 화성시장과 뉴질랜드 허트시 데이빗 옥던 시장은 지난 십일 일 화성시에서 만나 두 도시 간의 상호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교류 의향서를 체결했습니다. 시가 관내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신종 인플루엔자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에 실시된 교육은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신종 인플루엔자 환자가 국내에도 급속히 증가하고 있어 주민들의 불안감이 확산됨에 따라 주민들의 이용이 많은 복지관 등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에게 신종 인플루엔자에 대한 예방교육을 실시해 복지시설 내 보호 대상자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시설을 이용하는 주민들에게 신종 인플루엔자에 대한 예방법과 유의사항을 홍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십일 일 서해안고속도로 화성휴게소에서 심장병 어린이를 돕기 위해 공동으로 모금한 이백만 원을 화성시청에 전달해왔습니다. 시는 전달받은 성금을 관내 어려운 가정 형편과 심장병을 앓고 있는 가정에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용한 정보 공지사항입니다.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을 대상으로 방문 학습지 교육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모집 대상으로는 관내 다문화 가정 유아 자녀 쉰일곱 명을 선착순으로 받고 있으며 지원 가정으로 선정되면 십 개월간 매주 일 회의 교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화성시청 여성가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흡연자들의 금연실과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자 공동주택인 아파트를 대상으로 금연 아파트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시월 십일까지 받고 있으며 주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은 아파트를 대상으로 관내 아파트 한 개소를 신청받을 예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 보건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화성시 평생학습센터에서는 관내 초등학생 이하 자녀를 둔 부모를 대상으로 동화구연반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강좌는 시월 칠일부터 주 일 회에 걸쳐 십이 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추석 명절이 다가오면서 주말을 이용해 벌초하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벌초 작업 시 벌집을 건드려 큰 화를 당하는 경우가 발생되는 만큼 야외 활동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